자, 그러면은 이제 연립방정식의 그 특수한 해가 나왔을 경우인데 여기 약간 어려워요, 이게. 해가 특수한 경우인데 뭐냐면 특수한 해가 뭐냐면 여기에서 가장 포인트는 0이야. 이런 해가 아니라 솔루션이지, 솔루션. 해답할 때 해자야, 지금. 자, 그런데 특수한 해, 특수한 해설인 거지. 자, 그럼 특수한 해가 뭐냐라고 했을 때 이게 0을 잘 이해해야 되거든. 0이라는 숫자를. 2 곱하기 3은 이게 어떤 의미냐면 2가 3번 더해졌다는 뜻이야. 그래서 6이 된 거야. 그러니까 2 곱하기 2라는 건 뭐냐면 2가 2번 더해져서 4가 되는 거고, 2 곱하기 1이라는 것은 뭐냐면 2가 한 번 더해졌으니까 2가 되는 거야. 그럼 무슨 말이냐면 2 곱하기 0은 어떤 뜻이야? 2 곱하기 0은 어떤 뜻이냐면 2를 한 번도 더하지도 않은 거지. 한 번도 더하지를 않았어. 뭘 더한 값이 없어. 그래서 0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2 곱하기 0은 0이라는 걸 대충 알고 있지. 0을 곱하면 0이 된다는 거 알고 있잖아. 그지? 근데 0을 곱하면 왜 0이 되는지 알고 있는 사람 많지가 않아. 내가 지금 그 0을 곱하면 0이 되는 이유를 지금 설명한 거야. 이거 상당히 깊이 있는 내용이야, 원래. 어디 가서 누구한테 들어보기 쉽지 않은 내용이지. 이건 2를 3번 더했다는 뜻이고, 이건 2를 2번 더했다는 뜻이고, 이건 2를 1번 더했다는 뜻이고, 이건 2를 0번 더한 거지. 0번을 더했기 때문에 0이 나온 거야. 그 다음에 이거는 무슨 말이야, 그러면? 이거는 뭘 뜻이냐면 0을 2번 더했다는 뜻이야. 이거는. 봐봐. 2 곱하기 0은 무슨 뜻이라고? 2를 0번 더했다는 뜻이야. 그래서 0이야. 0 곱하기 2는 무슨 뜻이라고? 0을 2번 더했다고. 0을 2번 더한 거야. 0을 2번 더해도 0인 거지. 그래서 2 곱하기 0도 0이고 0 곱하기 어떤 2도 0이 나온다. 이렇게 된 거지. 자, 그럼 봐봐. 이게 0 곱하기 x라는 건 뭔 뜻이냐면 0을 x번 더한 거지. 0 곱하기 x는 뭐가 나올 수밖에 없냐? 그래서 0이 나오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했다, 그지? 자, 그럼 가볼게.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봐봐. 그러면 0 곱, 여기 하면 0인데 반대로 생각해 볼게. 이 식이 있어. 여기에 x에다가 내가 뭘 대입시켜봐. 자, 1을 대입시켰다 쳐봐. 그럼 1 곱하기 0은 0이니까 이쪽 0이지. 0 이퀄 0이 성립하지. 2를 대입시켜보면 0 곱하기 2지. 0 곱하기 2 해도 0이니까 0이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2, 3, 4 어떤 수를 대입시켜도 항상 뭐가 성립하냐면 여기 x에다가 내가 알고 있는 숫자를 다 대입시켜봐도 뭐가 성립하냐면 0 이퀄 0이라는 게 성립해버려.
그러니까 답이 뭐냐면 해가 무수히 많다라는 게 답이 돼버려. 이해가 안 나? 자, 요걸 좀 이해해야 돼, 일단. 자, 그 다음에. 자, 그럼 봐봐. 여기에서, 일단 우리가 가감법을 이용하기 위해서 딱 보니까 여기다가 2를 곱한 다음에, 그지? 자, 기역식에다 2를 곱한 다음에 니은을 빼면 x를 소거하는 거지. 자, 그럼 빼봤어. 그래가지고, 자, 기역식에다가 2를 곱했어. 여기 기역식에다 2를 곱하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빼버렸더니 똑같잖아. 여기다가 2를 딱 곱했더니 윗식하고 아래식이 완전히 똑같아. 그지? 그래서 이렇게 빼버렸더니 뭐가 나오냐면 이거 이거 사가지고 이거 이거 사라지고 이거 이거 사라지고 0 이퀄 0이 돼버린 거야. 자, 그런데 이 0 이퀄 0이 이제 어떤 의미냐면 이게 바로 0 곱하기 x는 0이라고 생각해도 되겠지. 그 여기다 뭘 대입시켜도 뭐야? 항상 두 번 성립하잖아. 금방 좀 전에 설명했던 그 꼴이야. 그래서 얘가 뭐냐? 이렇게 돼버리면 해가 무수히 많다가 답이 되는 거야. 이거는 뭐냐면 그래서 뭐가 되냐면 해가 무수히 많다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0 곱하기 x는 0꼴이 돼가지고 여기 x에다 뭘 대입시켜도 1, 2, 3 뭘 대입시켜도 다 성립하기 때문에 요런 꼴이 나오면 해가 무수히 많다가 되는 거야. 자, 요런 꼴이라는 게 뭐냐면, 이 어떤 식에다가 분모 분자, 이게 기역식이나 니은식에다 어떤 숫자를 곱해버리면 이 두 식이 완전히 같아. 완전히 같아버려. 이런 꼴이 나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완전히 뭘 곱해주면, 그지? 이렇게. 그럼 봐봐. 자, x 플러스 y는 2가 있어. x 플러스 y는 4야. 이런 식이 하나 있고, x 플러스 y는 1이 있고, x 플러스 y는 4가 있어. X, 여기가 2 이렇게 있어. 여기도 2, 2 이렇게 해볼게. 자, 식이 두 개가 있다. 자, 해가 무수히 많은 거는, 자, 1번이 있고 2번이 있어. 1번, 2번 중에 어떤 게 해가 무수히 많은 거지? 그렇지. 자, 위에다가 2를 곱해주면 요거하고 완전히 같아져 버리지? 근데 요거는 2를 곱하면 2x 플러스 2y는 2가 돼버리지? 완전히 같지가 않잖아. 그지? 요런 꼴, 요런 1번 꼴이 뭐냐면, 1번 꼴이 나오면 네가 이제 아, 뭐 곱해봐서 완전히 같은 걸 찾아가지고 아, 요거 해가 무수히 많은 거구나 하고 풀어야 된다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이제 해가 무수히 많다 이렇게 된 거고. 자, 그런데 이제 이게 이렇게 물어볼 때가 있어 또. 요건 뒤에 가가지고 이제 더 뒤에 1학기 마지막에 1차 함수 배우고 나서 또 확인할 텐데, 해가 무수히 많을 조건을 구하시오 이렇게 물어봐. 그럼 이게 좀 문제가 좀 어려워. 해가 무수히 많을 조건을 구하시오. 자, 조건을 구하시오 보면 여기 봐봐. 여기 보면 4분의 4가 얼마면 1이지. 자, 여기 봐봐. 2분의 2를 계산해도 1이지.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10분의 10을 해도 1이다. 아, 이게 완전 다 같아버려. 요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해가 무수히 많을 조건을 구하시오 그러면 A-분의 A하고 B-분의 B하고 C-분의 C가 완전히 다 같아야 돼. 요건 그냥 눈으로만 봐두세요. 이렇게. 저 어디 가서, 이거 왜 이런지는 증명은 저 뒤에 가서 한번 해줄 거야. 자, 또 한 가지가 있어. 이제 특수한 해가 두 가지가 있어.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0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봐봐. 2 곱하기 0은 0은 맞지? 자, 0 곱하기 2도 0이 맞아. 그지? 자, 그런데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 0 곱하기 x를 했는데 1이라. 가정을 해보는 거야. 이런 게 있다라고 가정을 해봐. 자, 그러면 내가 알고 있는 x를 여기다가 1을 대입시켜도 이쪽에 왼쪽은 뭐야? 0이지. 어차피 0 곱하기 1은 0이잖아. 근데 오른쪽은 1이래. 등호가 성립하지 않지. 2를 대입시키면 어떻게 돼? 0 곱하기 2는 이쪽은 0인데 여전히 이쪽은 1이잖아. 그지? 등호 성립하지 않지. 3을 대입시켜도 어떻게 돼? 0 곱하기 3은 0인데 이쪽은 1이잖아. 등호 성립하지 않지. 무슨 말이냐면 내가 알고 있는 어떤 숫자를 대입을 시켜도 등호가 성립하는 경우가 없어. 이런 경우는 뭐라고 하냐면 이제 해가 없다 이렇게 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가볼게. 자, 이런 식인데, 자, 이것도 우리가 이제 가감법이나 대입법, 가감법으로 x를 소거시켜 볼까 해가지고 기역식에다가 3을 곱해가지고 니은을 빼면 되겠네 라고 계산해 보는 거야. 그래서 기역식에다 3을 딱 곱해보니까 기역식에다 3을 곱하면 이런 식이 나오잖아. 그지? 거기에서 이제 이 니은식을 빼보는 거지. 쑥 빼봤어. 빼봤더니 어떤 경우 나오냐면 이렇게 나오더라는 거야. 이렇게. xx, 3x, 3x 사라지고 6y, 6y는 사라져서 0이 되고, 그지? 3에서 2를 빼니까 1이잖아. 자, 이게 이제 어떤 경우냐면 바로 이런 좀 전에 봤던 이런 경우인데, 이게 뭐냐면 0 곱하기 x는 어떤 꼴이냐면 1이 돼. 이런 꼴이 돼버린 거야.
이해 갔나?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여기다 뭘 대입시켜도 여기는 항상 0이고 여기 항상 1이니까 등호가 성립하는 경우가 없잖아. 그지? 그래서 이거는 해가 없다. 이렇게 하는 거야. 자, 그럼 봐봐. 아까 했던 건데 x 플러스 y는 2, x 플러스 y는 2x 플러스 2y는 4. 1번. 2번. x 마이너스 y는 3, x 마이너스 y는 2x 마이너스 2y는 2. 이렇게 주어졌다. 자, 1번, 2번 중에 해가 없는 건 어떤 경우야? 1번? 여기다가 만약에 2를 다 곱해버리면 어떻게 돼? 똑같아지면 해가 많은 거야, 해가 없는 거야? 그럼 답은 몇 번이야? 그렇지. 이게 아래식과 완전히 같아버리는 건 해가 무수히 많은 거야, 그지? 근데 이게 비슷하게 생겨서 그래서 문제가 섞갈려. 이게 문제 비슷하게 생겼잖아, 그지? 여기다 2를 곱해버리면 2x-2y는 6이란 말이야, 그지? 그거 똑같이 곱했는데 이게 완전히 똑같지가 않고 이게 살짝 차이가 있지, 여기가. 요거는 똑같은데, 그지? 여기서 요거는 똑같다, 여기도 2x 플러스 2y 하면은 이게 4가 돼가지고 요거는 똑같잖아, 어차피. 요까지 똑같아 버리면 해가 무수히 많은 거고, 요거는 똑같은데 뒤에 얘가 달라버리면 얘가 뭐냐면은 해가 없을 조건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이게 해가 없던 꼴인데, 그러면 이제 만약에 문제가 이렇게 주어지고 난 다음에, 자, 해가 없을 조건을 구하시오. 이렇게 또 문제 물어봐. 그럼 해가 없을 조건은 어떻게 되냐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서, <clears throat> 자, A 다시 분의 A하고 B 다시 분의 B는 같고, C 다시 분의 C가 같지 않으면 얘가 뭐냐면 바로 해가 없을 조건이야. 아까 봐봐. 해가 무수히 많을 조건은 A 다시 분의 A, 자, B 다시 분의 B, C 다시 분의 C, 이게 다 같아버리면 얘가 뭐냐면 해가 무수히 많을 조건이고, 자, 요렇게 됐을 때가 뭐냐면 해가 없을 조건이다. 이렇게 된 거지. 봅시다. 자, 특수한 해를 가진 건데 해가 무수히 많을 조건. 자, 그래서 위에 있는 기역식이나 니은식에, 예를 들어서 기역식에다 2를 곱해도 되고 니은식을 2로 나눠도 돼. 하여튼 그래가지고 두 식이 완전히 같아져 버리는 꼴이 나오면, 그지? 이렇게 되면 요건 뭐냐면 요런 꼴이 돼가지고 해가 무수히 많게 된다는 거. 자, 해가 없을 조건은 뭐냐면 요렇게 했는데, 여기서 곱해가지고 계산해봤더니 빼봤더니 한쪽에 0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게 숫자가 나오지, 그지? 그래서 여기다 뭘 대입시켜도 성립하는 그 문자의 값이 없는 거야. 아, 그래서 이거는 해가 없는 경우다. 이렇게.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이런 식이 주어지고 난 다음에 자, 해가 무수히 많을 조건, 자, 이런 조건이 주어지고 난 다음에 해가 무수히 많을 조건을 구하시오. 그러면 어떻게 돼? A-분의 A, B-분의 B, C-C가 다 같아버린 게 해가 무수히 많을 조건, 즉 여기 있는 첫 번째 이 조건이지, 그지? 자, 해가 없을 조건이라 그러면은 A-분의 A, B-B, B는 같은데 C-분의 C만 다르다. 이렇게 된 거지. 요렇게 되는 경우지, 그지? 자, 0 곱하기 X 0꼴이, 요런 꼴이 나오면 뭐야? 해가 무수히 많게 되는 거지. 0 곱하기 X가 어떤 숫자 꼴이 0이 아닌 어떤 숫자가 되면 이거는 해가 없을 조건이다. 이렇게. 그래서 보니까 이렇게 나왔을 때 이제 해가 무수히 많을 조건은 뭡니까? 그러면 A-분의 A, B-B, C-분의 C가 다 같다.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이렇게 나와놓고 난 다음에 해가 없을 조건을 구하시오. 그러면 어떻게 돼? A-분의 A, B-B는 B는 같은데 여기 C-분의 C만 같지 않은 이런 경우가 되면 해가 없을 조건입니다. 이렇게 된 거지. 자, 그럼 여기서 자, 해가 무수히 많을 때 이렇게 했어요. 이게 아주 중요한 문제인데 해가 무수히 많을 때 이 PQ의 값을 구하래. 자, 해가 무수히 많을 때 어떻게 돼? A-분의 A, B-분의 B, C-분의 C가 다 같으면 얘가 뭐냐면은 해가 무수히 많을 조건이지. 이해 갔나? 그러니까 A-분의 A, B-분의 B, C-분의 C가 다 같으면 된다. 요거야. 금방 우리 그 공식 외운 게 이거야. 이해했지? 그럼 이게 다 같은 거니까 뭐야? Q분의 1도 마이너스 1이고 2분의 마이너스 P도 마이너스 1이란 뜻이야. 이해 갔나? 얘도 마이너스 1이고 얘도 마이너스 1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요게 성립하려면 어떻게 돼? Q의 값은 마이너스 1이 되겠네. 이거 양변에 2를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P가 마이너스 2니까 P 값도 2네, 그지? P 값은 2고 Q 값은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마이너스 두 개 더해주면 여기서 대입시켜서 이제 계산만 해주면 되겠지. 그럼 저기 마이너스 3이고 2니까 마이너스 1을 다 버려주면 되겠다. 이렇게. 자, 이것도 하나만 더 해줄까요? 자, 해가 주로는 뭐가 많이 나오냐면 해가 무수히 많을 때가 시험에 잘 나와. 이렇게. 그러니까 해가 무수히 많을 때는 다시 한번 여기 A-분의 A, 그러면 m분의 1. 자, B-분의 B 하면은 자, 2분의 마이너스 m. 자, C-분의 C 하면은 C-분의 C 이렇게 이게 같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럼 얘하고 얘하고 같단 말이야. 그래서 아, 이거 마이너스 1이네. 그러면은 m분의 1이 얼마냐? 마이너스 1. 좀 전에 똑같은 문제 다시 한번 연습하는 거야. 2분의 마이너스 m은 얼마냐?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그럼 이렇게 되려면은 n 값은 얼마야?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려면 n 값은 얼마야? 2가 되면 되겠네. 그지?
요거 계산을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다 대입시켜서 여기 2가 되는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대입시키니까 마이너스 2가 돼서 0을 답을 해주면 되겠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제 요 정도까지 하면 됐고, 그럼 요번 주는